안녕하세요. 오늘은 니체가 말하는 행복한 연애와 사랑에 대해 철학적으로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니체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비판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철학을 펼쳤는데요. 그의 사상이 사랑과 연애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니체 철학의 핵심 힘의 의지와 영원회귀. 니체 철학의 기본은 신은 죽었다, 힘의 의지, 영원회귀와 같은 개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힘의 의지는 단순히 권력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원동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영원회귀는 현재의 삶을 영원히 반복해야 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며 매 순간을 가치 있게 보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니체의 행복론 욕망 긍정과 자기 실현. 니체는 전통적인 행복관, 즉 욕망을 억누르고 의지를 말살하는 데서 행복을 찾는 방식에 반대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욕망이 가득한 삶을 사랑하고 자신의 과업에 충실할 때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과업이란 단순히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자신이 본능적으로 원하면서 동시에 공동체에 기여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과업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취감을 느끼는 과정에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니체는 또한 개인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고 가치를 창조하는 자기 실현을 강조했습니다. 삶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니체가 제시하는 행복의 길입니다. 고통과 불행을 통해 성장하고 자신의 가치를 창조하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삼. 니체의 사랑과 연애관 이기심, 우정, 그리고 현실. 니체는 사랑을 다소 냉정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사랑이 본질적으로 이기적인 감정에서 시작된다고 보았으며 특히 여성의 사랑은 상대를 자신과 똑같이 만들려는 소유욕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니체가 사랑을 완전히 부정적으로만 본 것은 아닙니다. 그는 남녀 간의 맹목적인 사랑보다는 친구 간의 우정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우정을 통해 스스로의 인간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니체는 연애 감정이 이성을 흐리게 하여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경계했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환상이 아닌 현실적인 기반 위에 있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맹목적인 사랑에 빠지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니체에게 있어 사랑은 단순히 행복을 주는 감정이 아니라 고통과 혼돈을 수반하는 창조적인 힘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사랑의 대상을 한정하지 않았습니다. 사. 니체의 사랑 명언. 니체의 사랑에 대한 명언들을 살펴보면 그의 철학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삶을 사는 사람을 그 상태 그대로 기뻐하는 것이다. 사랑은 허용한다. 사랑은 욕심을 부리는 것도 허용한다. 사랑으로 행해진 일은 언제나 선악을 초월한다. 니체가 말하는 행복한 연애의 철학적 핵심. 사랑은 타인을 통해 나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드는 창조적 고통이다.
일. 진정한 사랑은 의존이 아니라 자립이다. 강자의 사랑. 니체는 인간의 연애를 두 부류로 나눕니다. 약자가 하는 사랑, 공허함, 외로움, 두려움을 채우기 위한 도피처. 강자가 하는 사랑, 자기 실현을 강화하고 존재를 고양하는 관계. 그에 따르면 대부분의 연애는 결핍 기반의 사랑입니다. 누군가를 통해 자신의 불완전함을 보완하려는 심리적 태도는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당신이 나를 필요로 한다는 이유만으로 사랑해서는 안 된다. 진짜 사랑은 두 명의 자기 완결적인 인간이 만나 서로를 억압하거나 의존하지 않고 자립성을 유지한 채 함께 성숙해가는 창조적 동행입니다. 이. 사랑은 힘의 의지, will to power의 표현이다. 니체 철학의 핵심 개념 중 하나인 힘의 의지는 생존 이상의 욕망, 즉 자기 초월과 창조를 향한 근본적 동력입니다. 사랑 역시 이 힘의 의지의 한 표현으로 상대방을 통해 나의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과정이라고 봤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정서적 위안이 아니라 나 자신이 더 나은 존재로 나아가기 위한 투쟁입니다. 사랑은 고통스럽고 위험하며 그러기에 가치 있다. 니체는 진정한 사랑에는 반드시 고통과 불안, 자기와의 대면이 수반된다고 봤습니다. 이러한 고통은 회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불가피한 통과 의례입니다. 삼. 사랑은 지배하거나 소유하지 않는다. 소유의 종말. 니체는 특히 사랑에서의 소유욕과 지배 본능을 비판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자주 그 사람을 우리 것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충동을 느끼죠. 그러나 니체는 그것이 사랑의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소유하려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자유를 죽인다. 니체는 진정한 사랑이란 상대가 자유롭게 존재할 수 있도록 내버려두는 용기라고 주장합니다. 내가 통제하거나 길들이려 하지 않고 그 사람이 자기 자신으로 있을 수 있도록 존중하는 것. 그것이 니체가 말하는 성숙한 사랑의 조건입니다. 사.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 연애의 결말마저도 받아들일 것. 니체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태도 중 하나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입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그 고통과 실패마저도 사랑할 수 있을 것인가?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별, 시련, 상처, 그것들을 단지 실패로 간주하지 않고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떤 관계든 나를 더 성숙하게 만들었다면 그 경험은 유효하고 아름다운 것이며 그 순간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니체 프리드릭 니체의 철학을 바탕으로 한 행복한 연애에 대한 통찰은 매우 깊고 도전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으며 단순한 감정적 만족이나 사회적 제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사유 속에서 연애란 삶을 관통하는 실존적 힘, 자기 극복의 수단, 그리고 개인의 존재 방식에 대한 철학적 실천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요약. 니체식 행복한 연애의 철학. 항목 철학적 요점. 연애의 목적 외로움 해소가 아닌 자기 초월과 존재 고양. 사랑의 조건 자립성과 자유, 상호 존중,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용기. 감정의 역할. 감정은 핵심이지만 맹목적인 감정은 경계 대상. 이별에 대한 태도. 시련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운명의 애모 에프에이티아이. 진짜 사랑이란 소유하지 않고도 사랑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상태. 이 철학은 다소 비판적이고 도전적인 시선을 담고 있지만 우리의 연애관을 깊이 있게 돌아보게 만듭니다. 니체가 말하는 행복한 연애와 사랑의 철학적 핵심. 니체 프리드릭 니체가 말하는 행복한 연애와 사랑의 철학은 일반적인 로맨틱 사랑의 통념을 부수고 삶과 존재의 근원에 닿아 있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사랑을 감정이나 소유의 대상이 아니라 자기 초월과 삶의 의지, 자유와 고통을 동반한 창조적 행위로 보았습니다. 니체가 말하는 행복한 연애와 사랑의 철학적 핵심. 일. 사랑은 자기 결핍이 아닌 자기 충만에서 출발한다. 자기 안에 중심이 없는 자는 사랑할 자격도 없다. 니체. 니체는 타인에게 의존하거나 자신을 메우기 위한 사랑을 부정합니다. 그는 연애가 내 부족함을 채워줄 사람을 찾는 과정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봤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 존재가 충만한 사람끼리 만나 서로를 지배하지 않고 자극하며 성장시키는 관계입니다. 핵심. 사랑은 결핍 보완이 아니라 존재 간의 충돌과 성장. 혼자 있어도 완전한 자만이 자유로운 사랑이 가능. 이. 사랑은 힘의 의지 will to power다. 우리는 사랑을 통해 자신을 강화하고자 한다. 권력의 의지. 니체는 인간의 근본적 본성으로 힘의 의지, 즉 자기 실현과 극복을 향한 충동을 들었습니다. 연애도 이 맥락에서 단순한 낭만이나 감정 소모가 아니라 더 나은 나로 가기 위한 통로입니다. 연애가 진짜로 행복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상대가 나를 자극하고 나 역시 상대에게 영향을 주며 서로를 더 강한 존재로 만들어야 한다고 봤습니다. 핵심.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능동적 창조. 나를 고양시키지 않는 관계는 오히려 퇴보. 삼. 진짜 사랑은 소유하지 않고 자유롭게 둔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다. 자유 속에서만 진짜다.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상대를 소유하고자 하는 욕망을 느낍니다. 그러나 니체는 그 소유욕이야말로 사랑을 죽이는 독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의 본질은 상대를 자유롭게 놓아줄 수 있는 용기에 있습니다. 내 사람이라는 말은 때때로 지배의 언어입니다. 니체는 진정한 존중과 사랑은 상대를 존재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핵심. 사랑은 자유 속의 동행. 상대를 길들이는 순간 사랑은 소멸한다.
사. 아모르 파티 엠오 에프에이티아이 사랑도 이별도 운명처럼 껴안아라. 나는 나의 운명을 사랑한다. 즐거운 지식. 니체의 대표 개념인 아모르 파티 엠오 에프에이티아이는 운명을 사랑하라는 뜻으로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좋은 일뿐 아니라 고통, 상처, 시련, 실패까지도 적극적으로 사랑하라는 태도입니다. 연애 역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니체는 말합니다. 그 사랑이 너를 성장시켰다면 끝났더라도 그건 아름다웠다. 핵심. 이별조차 삶의 일부로 껴안고 사랑하라. 시련도 나를 더 깊게 만드는 재료다. 종합정리 니체식 사랑의 철학. 항목 핵심 철학. 사랑의 시작 결핍 아닌 충만한 자기 존재. 사랑의 본질임의 의지 나를 강화하고 창조하는 행위. 관계의 구조비 소유적, 자율적인 동행. 실패와 이별 엠오 에프에이티아이 모든 것을 긍정하는 자세. 사랑의 목적 자기 초월과 자유, 존재의 심화. 오. 결론 니체적 사랑, 삶을 긍정하는 힘. 니체의 철학은 때로는 어렵고 난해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의 사상은 우리에게 삶을 긍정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니체가 말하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삶의 의지를 북돋아주는 강력한 힘입니다. 오늘 영상이 니체의 사랑 철학을 이해하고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